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의로운 욥의 호소입니다. 1절부터 시작하여서 7절까지 보게 되어지면 5번에 걸쳐서 반복되어지는 표현이 있습니다. 2절에 보실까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 3절에 그때에는, 또 4절에도 그때, 5절, 7절 다 그때에는 이라고 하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때입니까? 고난받기 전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던 그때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세상의 그 복들을 나에게 주셨을 때, 구체적으로 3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등불이 내 머리에 빛이었고 내가 그 빛을 힘입어 암흑에서도 걸어 다녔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빛이 욥에게 비추니 암흑 가운데에서도 걸어갈 수 있죠. 하나님이 등불 되어 주셨습니다. 어두움 가운데 빛이 비치면 어둠은 물러가기 마련입니다. 4절 보실까요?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셨느니라. 멋진 표현이에요. 장막에 기름을 부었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장막에 기름을 부은 사건이거든요. 여러분, PPT는 준비되어져 있지 않지만 민수기 7장 1절에 있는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기물들 기구와 제단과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모세가 하나님의 귀한 명령에 따라서 장막을 지었어요. 그리고 장막을 지었고 하나님 잘 지었죠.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다 지은 뒤에 그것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장막 구석구석 다니면서 기름을 바릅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거냐면 구별하는 것을 뜻해요. 시편 23편 5절의 말씀이 생각났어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어떻게 합니까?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기름 부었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우리 장로님들 안수 받을 때 우리가 기름 부음 받았다 그렇게 표현하죠. 목사 안수 받을 때 기름 부었다고 이야기하죠. 무슨 뜻이에요? 구별했다는 뜻이에요. 세상과 철저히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았다, 이것이거든요. 지금 욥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이가 사는 그 장막, 내 삶의 터를 기름 부어주시고 구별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룩함이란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욥의 가정을 구별해 주셨거든요. 구별하다, 카도시. 카도시라고 하는 말에서 컷, 자르다라고 하는 말이 나왔어요. 그냥 세상과 똑같이 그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똑 잘라서 너는 따로 드러내어서 너는 내 소유, 너는 내 시선 안에 있고 내 보호 아래 있어. 언제나 우리를 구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욥은 과거를 그렇게 회상하는 겁니다. 또 욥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때에 5절에 보니까 나의 젊은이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그때는요 젊은 사람들이 참 내 곁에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내 곁에 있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나이가 들면 나이 든 사람 곁에 젊은이들이 오지 않거든요. 왜 오지 않아요? 자꾸 잔소리하니까, 또 나 때는 말이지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꾸 옛날 이야기하니까 안 오는 거예요. 근데 욥에는요 늘 사람들이 곁에 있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욥은 늘 손을 펴서 베푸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언가를 늘 나눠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곁에는요 특별히 젊은이들이 있었어요. 또 욥의 말이나 또 욥의 성품은 많은 이들에게 참 매력이 있었어요. 젊은이들에게 참 교훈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주변에 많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또 6절을 볼까요? 이런 표현이 있어요. 바위가 나를 위하여서 기름 시내를 쏟아냈으며 젖으로 내 발자취를 씻었다. 여러분, 발을 씻는 것은 물로 씻어야 되는데요, 얼마나 풍요로웠으면 짐승의 젖으로 내 몸을 목욕할 만큼 그렇게 그는 윤택한 삶을 살았고요. 그 당시에 기름을 짜죠. 옛날에 우리도 그랬을 거예요. 맷돌로 이렇게 곡식에 기름을 짜잖아요. 근데 기름이 졸졸졸졸 흐르는 게 아니라 얼마나 그 기름이 많았는지 맷돌에서 기름 시내가 이루었다. 그냥 물이 콜콜콜 나오듯이 그렇게 풍성한 기름이 그에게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풍성함과 윤택함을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1절부터 시작해서 쭉 6절까지 참 평안했던 욥을 우리는 함께 만나게 되어지는데요. 이것은 옛날 나는 참 그랬었지, 옛날에 자랑처럼 들리지 않는 겁니다. 나 옛날에 그렇게 잘 살았었잖아. 지금 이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욥기 22장 5절에서 11절에 보면은요, 엘리바스가 욥에게 와서 정죄했습니다. 너 지금 고난당하는 이유가 뭔 줄 알아? 하면서 그 엘리바스가 망언을 하죠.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까닭 없는 고난은 없다. 너 그렇게 부자가 된 것은, 네가 그렇게 윤택하게 살았던 것은 내가 약한 자들을 착취하면서 살았던 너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너에게 벌을 주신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다고요.
근데 욥은 이야기합니다. 아니, 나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착취한 사람이 아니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8절에서 10절 보실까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8절요. 나를 보고 젊은이들은 숨으며 노인들은 일어나서 서며 유지들은 말을 삼가고 손으로 입을 가리며 지도자들은 말소리를 낮추었더니 그들의 혀가 입천장에 붙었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욥은 존경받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동을 착취해서 부를 얻은 사람, 돈을 챙겼을런지는 모르지만 사람을 챙기기는 어렵습니다. 그가 부를 누릴 수는 있었을런지 모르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쌓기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욥은 그렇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도 있었고 덕을 부와 함께 쌓았던 사람입니다. 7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때 내가 나가서 성문에 이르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기에 마련하기도 하였느니라. 당시의 성문은 어떤 곳이냐면 여러분, 재판이 있었던 곳, 공개 법정이 있었던 곳, 아고라, 다시 말해서 시장이 열리던 곳이었어요. 내가 그곳에 가면 사람들이 언제나 내 자리를 이렇게 내주고 마련해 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그렇게 존경해 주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베풀 줄 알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29장 11절에서 17절에 쭉 기록되어지는데 어떤 사람들이 등장하나 보실까요? 제가 노란 색깔로 칠했습니다. 12절에 보니까 11절부터요. 귀가 들은즉 나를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증언하였나니. 내가 계속 들리는 소리가 있었는데 나를 향한 칭찬의 소리가 있었어. 또 내 눈으로 직접 나의 칭찬과 존경을 확인할 수 있었어. 12절에 보니까 빈민, 고아가 등장합니다. 또 13절에 보니까 망하게 된 자, 나를 위하여서 복을 빌었고, 과부들도 그들이 나를 헤아렸고 또 나로 말미암아 참 기뻐했다는 겁니다. 내가 의의 옷으로 삼아 입었고 나의 정의로 겉옷과 모자 같았다. 또 15절에 맹인의 눈이 되어 주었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이 되어 주었고, 또 16절에 빈궁한 자의 아버지, 또 모르는 사람, 참 무지해서 재판에서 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에게 내가 그 사람들의 입을 대신해서 송사했던 사람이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시 참 힘들고 어려웠던 사람들 쭉 나열되어지고 있어요. 빈민, 고아, 망하게 된 자, 과부, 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빈궁한 자, 무식한 자, 이들을 다 돕는 자가 되었다.
여러분, 이제까지 우리가 쭉 본문의 말씀들을 쭉 해석해 보았는데요. 욥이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욥이 호소하는 겁니다. 항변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부어주셨잖아요. 하나님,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채워주셨잖아요. 그런데요, 저 허투루 살지 않았어요. 함부로 살지 않았다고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로 인하여서 하나님 보셨잖아요. 제가 거들먹거리면서 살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욥의 한계가 등장합니다. 그것이 바로 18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18절 볼게요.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걸로 인해서 이렇게 선을 베풀며 덕을 베풀며 불쌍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살았으니, 나 스스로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느냐? 나는 평안하게 잠들 것이라. 나는 내 평생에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게 되어질 것이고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나의 날수가 모래알처럼 많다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나는 장수할 거야. 왜? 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걸로 인하여서 내가 얼마나 선을 베풀며 내가 얼마나 착한 일을 많이 하면서 살았는데, 그러니까 나는 평안히 죽을 거고 그리고 나는 오래 장수할 거야. 이렇게 그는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또 19절 볼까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갈 것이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내가 이렇게 살았으니 이러한 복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20절입니다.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어지지 않으리라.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무시하지 않을 거야. 19절에 보면 뿌리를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자손들이 대대손손이 뻗어갈 수 있을 거야. 근데 여러분, 자신의 예상했던 것들이 하나도 맞지 않았어요. 욥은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람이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자손들은 다 죽었어요. 뿐만 아니라 내가 용맹스러워서 정말 많은 화살들을 가져서 사람들이 나를 업신여기지 못할 줄로 생각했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나를 향하여서 손가락질하면서 비웃는지, 이런 모습들이 그대로 자신에게 돌아왔어요. 내가 의롭게 살면, 내가 선하게 살면 장수와 부귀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거야. 그런데 그렇지 못하니까 하나님께 배신감이 드는 거예요. 이렇게 살았는데 왜 보상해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옛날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해주신 것으로 내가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쭉 나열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욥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욥이나 욥의 친구들이나 다를 바가 없어요.
욥의 말과 하나님의 평가가 다르지 않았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라고 이야기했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맞아, 너 그렇게 살았어. 내가 인정하지. 우리는 욥기 1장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것을 살펴본 바 있어요. 여러분, 만약에 지금 욥기 오늘 본문의 18장에서 20절을 우리가 그대로 욥의 말을 빌리자면 행위 화복론, 행위에 따라서 화를 받든지 행위에 따라서 복을 받든지, 여러분, 욥의 친구들이라 다를 바가 없다니까요. 처음으로 우리 한번 다시 돌아가 보십시다. 하나님, 나 그렇게 살지 않았으니까 맞아, 그렇게 살았어 라고 이야기했던 욥기 1장 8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하나님께서 지금 사탄에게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도 인정하는 욥이었다고요. 또 욥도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사탄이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뭐라고 치고 들어오느냐? 9절 말씀 보십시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하나님, 욥에게 잘해줬으니까 욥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떠나지 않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너 정말 그렇게 생각해? 그럼 한번 가져가 봐. 이렇게 되어진 상황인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니까요, 지금 욥에게서 쓴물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계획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되어지지 않자 본색이 드러나는 겁니다. 친구들과 논쟁하고요, 하나님께 항변하는 거예요. 어쩌면 욥은 혹시 이러한 상황이 올지 몰라서 노심초사하면서 아쉬운 부분이라고 분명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늘 조심했을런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21절에서 25절에 보면 자신의 과거를 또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어디에서나 환영하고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사람, 또 정치 지도자는 아니었지만 정치 지도자의 역할, 왕과 같은 역할을 잘 감당했던 사람. 1절부터 시작해서 오늘 25절까지 쭉 보면 하나님 앞에서 마치 최후의 변론처럼, 그렇게 최후의 변론의 전주곡처럼 과거를 쭉 회상하면서 그때는 말이죠, 하나님 그때는 말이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욥이 왜 고난을 받을 걸까요? 죄를 지어서 고난받는 게 아니라 하였습니다. 어떤 고난이 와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믿음에서 시작된 거예요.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한번 그래도 다 가져가 봐. 그래도 내 종은 욥은 떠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신뢰에서 시작되어진 거예요. 고난이 왔어요. 시련이 왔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은 불신의 결과도 아니었습니다. 악의 결과도 아니었습니다. 무지의 결과도 아니었습니다. 교만의 결과도 아니었습니다. 욥이 고난을 만난 이유, 하나님 그건 장난쳐 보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런 걸까요? 아니요. 꼭 기억하십시오. 욥은 지금 1학년을 마치고 2학년, 다시 말해서 성장과 성숙의 길로 하나님께서 그를 끌어내고 있는 거예요. 풀어지는 말씀이 누가복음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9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 여러분, 이것을 통과하지 않으면 1학년을 졸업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을 통과하지 않으면 욥의 친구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종에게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였느냐? 예, 너 밖에 가서 너 청소해. 종에게 주인이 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종이 그 주인의 말을 듣고서 열심히 밖에 나가서 마당에 피로 마당을 쓸었어요. 마당으로 피를 쓸 뻔했어요. 피로 마당을 쓸었단 말이에요. 주인이 시켰으니 청소했단 말이에요. 잘했네. 아니, 아침에 이렇게 청소를 했어? 잘했어. 명한 대로 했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아, 시켰으면 하는 거지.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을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성숙한 자는 이렇게 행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성숙한 자의 모습이고 부름받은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통과하지 않으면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상해 주시겠지? 이런 기대에서 더 성숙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쩌면 다른 세상 사람들보다 더 예민할 수 있어요. 어떤 의미냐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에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마음에 따라서 맞아, 나 이렇게 살아야지. 이웃에게 선을 베풀고 착한 일을 하고 나누고 배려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우리에게 예민함이 되어서 그래서 기대한다니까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 나에게 뭔가 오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챙겨줬으니, 내가 이렇게 사랑을 했으니 나를 알아주지 않을까? 나를 챙겨주지 않을까?
그래서 내가 정말로 주님의 귀한 마음대로 잘 섬겨주고 잘 베풀었는데, 아니 어떻게 이걸 그냥 당연하게 여겨. 그러니까요, 나에게 이게 뭘로 다가오냐면 이게 예민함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상처로 다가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민한 자가 아니라 민감한 자가 되어야 해요. 어떤 의미에서 민감한 자냐? 어떻게 하면 내가 사랑을 베풀고 내가 어떻게 하면 배려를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귀한 은혜들을 나눌까? 이것에 대하여서 민감한 사람들이 되어야 하고, 내게 돌아오는 것들에 대해서 아니요, 하나님, 내가 그냥 한 것을 할 뿐이었습니다. 주님, 저는 무익한 종이외다. 내가 그냥 할 도리를 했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여러분, 이게 성숙한 자라니까요. 욥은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으니 난 이제 부유하게 살아갈 겁니다. 나는 편하게 죽을 겁니다. 나의 날수가 길 겁니다. 내 자식들은 잘 되어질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냥 1학년 수준밖에 되어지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할 바를 그냥 한 것뿐이라. 하나님이 나중에 다 챙겨주시죠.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죠. 근데 그걸 가지고 내가 설레발을 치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기름 부음에 대해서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성령 충만하면 말입니다. 이렇게 회화적으로 표현해 볼까요? 내가 번들번들하게, 내가 기름으로 충만하게 푹 기름으로 둘러싸여 있으니 마귀가 아무리 공격해도요, 이게 쭈꾸덕쭈꾸덕 미끄러져서 어떻게 보면 공격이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성령 충만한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내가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어떤 공격들이 오다 하더라도 내가 그것으로 공격받지 않는 은혜, 이 충만함, 이러한 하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늘의 복을 누리는 사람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너희는 진흙이라. 우리 주님은 누구라 말씀하십니까? 우리 주님은 토기장이시라. 복음 중에 복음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CCC에서 훈련받을 때요, 처음 전도하면서 나가면서 첫 마디, 영적인 첫 번째 원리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당신을 참 사랑하세요. 뿐만 아니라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복음이라니까요. 토기장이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나를 써먹겠다고 하는 그러한 게 아니라 나를 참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심심하니까 욥 한번 어떻게 하나 한번 볼까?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요, 욥을 통하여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참 의롭고 충성된 종아, 나와 더 친밀하기 위해서 1단계에서 이제 2단계로 우리 조금 더 나아가 볼까? 내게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너에게 이런 것들이 보상으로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를 신뢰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깊은 단계로 우리 함께 다 나아가 볼까? 하나님께서 초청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2단계로 지금 욥은 계속해서 훈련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불평할 이유 없어요. 나중에는 알게 되어질 것이니까요. 지금은 우리가 거울을 보는 것처럼 희미하지만, 우리 지난번 토요일에 청소 마치고서 우리 장로님들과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참 많은 이야기들을 했어요. 우주에 대해서도 <laughs> 이야기하고, 과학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현재 정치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세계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하여튼간 많은 것들을 이야기했네요. 그런데 모든 것들에 대해서 묻기도 하고 질문도 하고 또 어떤 생각들도 나누기도 했지만 난 좀 모호해요. 근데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요, 지금은 잘 알 수 없지만 그때에는 얼굴을 마주한 것과 같이 환하게 알게 되어지고 깨닫게 되어지고, 아, 그런 거였구나. 아, 그래서 우리 하나님 그때 그렇게 하신 거구나. 모든 것들이 밝히 드러나는, 모든 것들이 알게 되어지고, 그리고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찬송이 끊어지지 않는 천국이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다 내가 이해할 수 없고 내가 다 모른다 할지라도 좋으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는 믿습니다. 나를 향해서 놀라운 계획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내 뜻과 내 계획대로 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게 성숙한 자의 모습이라고요. 이렇게 의로운 욥의 호소를 통하여서 점점 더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이끌고 가시는지 이제 욥기의 후반부에 우리는 다다랐거든요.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나의 신앙은 어떤가, 나의 모습은 어떤가, 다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오늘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 상처받는 예민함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주세요. 그리고 사랑과 배려를 위한 민감함을 하나님 나에게 부어주세요. 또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충만하면서 오늘도 악이 나를 끊임없이 여러 가지로 공격하게 되어질 텐데 전혀 악의 공격이 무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은 누구십니까? 주님은 토기장이 되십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주님 앞에서 나는 진흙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알고 오늘도 신뢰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 혼자인 듯한 외로움 속에 잠 못 이루며 괴로워하던 날에도 마음속에 울음이 파도처럼 밀려올 때도 날 사랑하시는 영원한 아버지, 인자와 사랑이 영원하신 아버지, 조용히 내 맘속에 한 줄기 빛으로 말씀하시네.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내 삶이 어떻게 가꾸어졌는지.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얼마나 많은 순간마다 내 사랑이 널 지켰는지. 아버지의 뜨거운 사랑 내 맘의 모든 슬픔 녹이시네. 내 삶을 이루는 어느 것 하나에도 감사함과 만족함 없을 때 믿음 잃은 나의 맘 절망 속을 헤매일 때 나의 모든 죄악을 위하여 귀하신 예수님이 땅에 보내주신 그 사랑의 십자가 밑에 나가 말씀드리네. 받은 복을 세어봅니다. 그러나 세어볼 수가 없습니다. 날 향하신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하지 못한 죄악을 용서해 주시길 원합니다. 주 십자가 바라봅니다. 슬픈 운명과 죄를 다 지신 예수님, 다시 한번 그 십자가 위에 죄로 가득한 내 자아가 죽었음을 기억합니다. 허탄한 죄의 길 떠나 주의 진리 안에 살게 하소서. 하늘 아버지의 성령 영원히 주님 따르게 하소서. 나의 십자가를 지고 겸손히 주님 따르게 하소서.